축
Happy birthday
to you. Happy birthday to you.
Happy birthday
to you. 그 그렇게 말하는 거야?
사랑하는
인수의 생일 축하합니다.
한 번에
박수. 다 꺼졌네 한 번에.
나 한 번에 다 껐다.
자, 그, 그치.
이거, 이거 잠깐 드려야지.
나 아빠 자 하늘로 자 아빠 보고.
하나, 둘.
와. 저것도 터뜨려.
어, 어, 나 무서워.
또 또 또 또 하게?
엄마.
펭수네.
어, 깜짝이야. 어, 어.
하늘로 해 자기야.
엄마 하늘. 아니 여기 하늘.
자 인수야 여기 한번 서요. 사진 한번 찍어줄게.
펭수 앞에서
엄마랑. 응 여기서 거기서.
김치. 엄마 여기 하나.
응.
펭수만 쳐.
자, 자 아빠 아빠 쪽 한번 봐봐.
롤러로 밀게.
엄마 나 이거 터트리니까 뻥 하는 대포 소리가 들리.
음 여기 잠깐 서봐요 아빠. 자 사랑한다 아들 치즈 하나 둘 셋.
김치.
생일 축하해요.
감사합니다.
한 번 더. 하나 둘 셋. 됐어? 응. 축하해 아들.
네. 아빠 스티커도 있네.
응.
나 촛불 참.